우리가 보통 최저임금 얘기를 하고 적정임금 얘기도 하고 생활임금 또는 뭐 공정임금 이거 말고 또 있어요?
네. 네. 최저임금은 법으로 정한 최저기준을 정하는 거고 생활임금은 최저임금보다 조금 높게.
음.
적정임금이라는 건 뭐 법률적 개념이라기보다는 우리가 공사를 할 때 적정한 공기를 주고 거기에 걸맞는 적정임금을 보장해주자 이런.
아. 네. 기업들은 돈 벌기 위해서 사실 법이 허용하는 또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범위에서 최저로 주고 이익을 최대화하고 뭐 그건 심정적으로 이해하는데 정부는 돈을 잘 쓰는 게 의무인 조직이잖아요. 뭐 저축하는 게 정부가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. 잘 쓰는 거, 효율적으로 쓰는 거. 근데 그 왜 사람들을 쓰면 그 노동에 상당한 적정한 임금을 줘야지 법이 허용하는 최저를 주냐고요. 인식을 바꿔야 해요. 최저임금은 법이 허용해서 절대로 그 이하로 주면 안 되는 금지선이지 그 권장되는 임금이 아니잖아요. 그럼 정부는 적정하게 노무의 대가에 상당한 대가를 줘야죠.
네, 맞습니다.